다음으로는 여성대학생 스포츠 인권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서 김민정 한국외국어대학 교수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성대학생 스포츠 인권 무엇이 문제인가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할 한국외국어대학교 김민정입니다. 우리나라는 오랜 시간 동안 뿌리 깊은 유교 사상으로 인하여 여성의 신체 활동을 금기시하여 왔고, 이러한 전통적인 윤리관은 여성의 스포츠 참여에 대한 선입견과 여성의 스포츠 발전의 도태로 이어졌습니다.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교육 환경과 사회적인 측면에서 차별이 계속되고 있고, 사회적인 인식을 통한 여성은 나약하고 의존적이고 그리고 순종적이고 감성적인 존재로 차별을 만들어 스포츠 활동에서의 잠재적인 능력을 발휘할 기회는 없이 수동적 성향을 강요받으면서 스포츠 참여에 위축되어져 왔던 것도 사실일 것입니다. 어, 스포츠 인권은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관점으로는 모든 사람이 체육 활동에 참여하는 기본권, 즉 스포츠 활동 자체를 인간의 권리로 보는 것과 스포츠와 인권을 분리하여서 스포츠계에서 행해지는 인권 침해 문제를 인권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시각일 것입니다. 본 발표에서는 이러한 두 가지 측면, 다시 말해서 일반 여대생의 스포츠 활동 참여권에는 문제가 없는지, 아울러 여대생 운동선수들이 스포츠 활동 및 선수 생활을 하는데 어떠한 인권 침해적인 문제가 있는지, 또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제안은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발표에서도 들으셨던 것처럼 현재까지 여성 대학생 스포츠 인권 문제에 대한 얘기는 큰 논의와 언급을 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논의와 관심을 갖는 것 자체가 이번이 좋은 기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그럼 첫 번째 현실적인 문제부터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대학생으로서의 스포츠 활동 참여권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천십일 년 학교 체육 주요 업무 계획에 체육 수업의 질 제고를 위한 여학생 체육 활성화가 주요 정책 과제 목록으로 제시되기 시작, 체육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기 시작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학교체육진흥법이 제정되어 여학생 체육 활성화를 위한 정책들이 추가적으로 진행이 되고, 이천십사 년 양성평등기본법이 정비되면서 학교체육진흥법과 더불어 여학생 체육활동 활성화를 위한 촉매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책들은 학교장에 의한 여학생 체육활동 활성화라는 규정을 두어서 법제화를 하고는 있으나 이를 강제할 수 있는 시행, 시행령이나 담당 부서는 없는 상태입니다. 이와 더불어 학교체육진흥법의 여학생 체육 활성화를 위한 정책의 대상에는 여대생들은 빠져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이천십팔 년 국민생활체육 참여 실태 조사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에는 오십이 퍼센트였던 여성의 규칙적인 생활 참여 비율이, 생활체육 참여 비율이 매년 꾸준히 증가하여서 천구백구십사 년 처음 조사가 실행, 시작된 이래 이천십팔 년에는 육십이 점 팔 퍼센트까지 치솟게 되었습니다. 결국 여성의 규칙적인 생활체육 참여 비율이 남성을 앞지르는 결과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렇듯 스포츠 참여에 있어 여성 학생들의 인식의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참여가 증가하고는 있지만 여성들이 실제로 참여하고 있는 스포츠의 종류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대부분의 여학생들은 걷기나 등산, 체조, 요가, 필라테스와 같은 운동을 참여하고 있었고, 이는 다양한 스포츠, 특히 단체 구기 종목과 같은 스포츠를 참여하기에는 여학생들을 위한 또는 여학생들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든가 시설, 지도자와 같은 인프라가, 인프라가 턱없이 부족하였습니다. 아울러서 과거 여학생들이 다양한 스포츠 참여에 경험해 봤던 그러한 현실적인 경험 또한 부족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학생의 경우 남학생들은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구기 종목, 예를 들면 축구라든가 야구, 럭비, 농구 등의 스포츠 동아리에 여성 대학생이 참여할 수 있는 역할은 매번 주연이 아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여성들을 위한 이러한 종목의 스포츠 동아리 수는 현저하게 낮거나 현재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한국대학스포츠협의회가 주최하는 쿠스프 클럽 챔피언십 대회는 대학생들에게 많은 스포츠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 건전한 스포츠 문화를 조성하자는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역 예선과 결선 대회를 통해서 챔피언을 가리는 국내 유일한 대학 클럽 스포츠 종합 대회인데요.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된 이 대회는 농구와 배구, 야구, 축구 네 개의 종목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네 개의 종목이 이천이십이 년 현재 칠십칠 개 팀의 농구팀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이 중에 남성팀이, 남자 대학생팀이 육십오 개, 그리고 여자 대학생팀이 열두 개가 참여 중입니다.
배구의 경우에는 사십육 개 팀 중에 남성팀이 스물여섯 개, 여성팀이 스무 개 팀이고, 축구는 서른두 개 팀 중에 남성팀이 스물네 개, 그리고 여성팀은 여덟 개 팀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야구는 서른아홉 개 팀이 출전하는데요. 그 중에 여성팀은 단 한 팀도 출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외의 모든 다른 일반적인, 아, 참여 클럽들도 남성들의 동아리가 중심적이며 여학생들은 보통 매니저의 역할을 맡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등록된 클럽팀 중에 야구의 경우 한국대학 스포츠협의회에 등록된 여성팀은 현재 한 팀도 없습니다. 사실 국내 유일 대학 내 여성 야구 동아리팀이 이화여자대학교 학생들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함께 시합을 할 팀이 없기에 리그에 참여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여성 대학생이 대학생으로서 스포츠 문화를 만들어가는 과정은 과거 학창 시절의 스포츠와 관련된 참여 경험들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어, 오이시디 주요 선진국의 필수 학습 시간 대비 체육교과 시간이 차지하는 비율을 살펴보면 우리나라의 경우 초등학교는 약 사 점 사 퍼센트, 중학교는 이 점 이 퍼센트 정도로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세계보건기구인 더블유에이치오의 백사십육 개국 중에 최하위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우리나라 학생들은 어릴 때부터 스포츠를 다양하게 접할 기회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학생들의 경우에는 이러한 현실에 더 추가되는 것이 있습니다. 체육교과 시간의 부족뿐만이 아니라 사회적인 인식의 문제까지 과중되기에 그 결과는 더욱 심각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생활 스포츠를 넘어서 평생 스포츠로 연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여학생들의 스포츠 참여 활성화를 유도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 각 학교에서는 여학생들을 위한 탈의실, 샤워실 등과 같은 시설 관련 인프라를 확충하고 학교 내 여학생 동아리, 어, 지원을 위한 프로그램 개발과 재정적인 지원이 시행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울러 다양한 방식의 지원을 통한 여성 대학생들의 스포츠 참여 욕구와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지속적인 노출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여성 대학 선수의 스포츠 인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인권위에서는 대학교 운동선수 칠천삼십일 명을 대상으로, 대상으로 인권 실태 조사를 한 결과 언어폭력과 신체폭력, 성폭력 등 여러 가지 폭력에 있어서 초중고 학생에 비해 두세 배 높은 대학생의 폭력에 있었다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특히 성폭력 피해는 남자 선수에 비해서 여자 선수의 피해가 더 큰 것으로 집계되었는데요. 남녀 선수들이 경험한 성희롱 가해자는 주로 남자 선배, 남자 코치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성폭력에 대한 대처는 여자 선수는 아무런 대처를 하지 못했다는 응답이 가장 많았고, 남자 선수의 경우는 싫은 내색을 했다는 응답이 가장 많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성범죄 피해 여성 대부분은 공공장소와 낯선 곳에서 일어난다는 연구와 스포츠계의 성폭력은 다소 상반되는 장소를 제시해내곤 합니다. 어, 선배 선수, 코치, 감독에 의해서 그리고 경기장과 숙소에서 피해를 입었다는 얘기들인 거죠. 아, 스포츠 성폭력은 생물학적인 남성과 여성의 위계적인 권력관계에 지도자와 선수 그리고 선배와 후배라는 아, 위계적 권력관계가 더해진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피해자와 가해자의 권력이 불균형한 상태에서 가해자는 사회적 신분을 이용해서 협박 없는 성폭력을 행하는 것입니다. 폭력과 협박이 없는 성폭력의 가장 흔한 유형은 지위를 이용한, 즉 위력에 의한 성폭력으로 가해자와 피해자의 둘 간의 권력관계 또한 가해자의 사회적인 지위로 인한 피해자는 경계심을 늦추거나 강압을 명시적으로 저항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동 청소년 단계부터 선수를 지도하며 절대적인 권력을 행사하는 지도자, 그리고 외부와 소통이 어려운 폐쇄적 환경의 합숙소 및 훈련 장소, 사건 발생 후에 묵인과 공조, 방조하는 내부적인 암묵적인 분위기들이 그루밍 성범죄를 포함한 스포츠 인권 침해가 발생하는 중요한 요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여자 대학생 선수들 및 여자 선수들의 심각한 체육계 성폭력 근절을 위한 대책으로 체육 지도자 여성 할당제가 논의되었습니다. 여성 할당제 논의는 여성 지도자 비율이 높아지게 되면 대다수의 여성 선수들이 남성 지도자에게 교육받는 환경보다 개선이 되고 감독이나 코치 등으로부터 성폭력에 시달릴 확률도 낮아질 것이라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대한체육회에 등록된 전국 남녀 지도자는 총 만 구천구백육십오 명이지만 여성 지도자는 그중에 십칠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하는 삼천오백칠십일 명에 불과했습니다. 같은 해 선수로 등록된, 어, 십삼만 오천육백삼십칠 명 중에 여자 선수가 삼만 천오백칠십이 명으로, 즉 여자 선수에 비해서 여자 지도자가 현저히 부족한 셈인 것입니다. 이러한 여성 지도자의 부족은 초등부에서 대학부로 갈수록, 그리고 또 더 많은 연봉과, 연봉과 권력을 가진 실업 프로팀으로 갈수록 그 부재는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최근에 여자 농구 국가대표 감독에 전주원 전 우리은행 코치가 선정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여자 농구 역사상 처음 있는 여성 국가대표 감독 선정으로 한국 올림픽 사상 최초 단체 구기 종목에서 여성인, 어, 사령탑이 배출된 것입니다. 한국 여자 프로농구팀 감독의 경우에 여섯 개의 구단 중에 부산의, 아, 부산인 비엔케이의 감독만이 유일한 여성 감독이고, 한국 여자 배구 프로팀의 경우에도 여섯 개 구단 중에 여성 감독은 흥국생명의, 흥국생명 배구단의 감독님 뿐이셨습니다. 나머지 남성 구단은 물론이거니와 다른 여성팀의 사령탑 또한 모두 남성들이 맡고 있었습니다. 일부에서는 여성 지도자의 부재 원인으로 출산과 육아와 같은 여러 가지 변수가 너무 잦다, 또는 선수들을 훈련시키기에는 부족한 체력을 가지고 있다 등의 이유를 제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재 스포츠계의 결정권자가 대다수 남자이며 감독 공고 시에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지도자의 수가 남성이 더 많은 것이 그 이유가 아닐 거라는 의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즉, 이 문제는 남성 위주의 스포츠계, 상대적으로 작은 여성팀의 수, 그리고 여성 운동선수의 학습권 보장 문제와도 연관지어 생각을 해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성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학습권, 즉 대학교로의 진학과 관련지어서 생각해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배구 종목에 잠시 예를 들자면 배구 프로팀의 규약을 보면 남자 배구 선수의 경우에는 고등학교 졸업 후 또는 대학 진학 후에도 프로팀으로 진로를 결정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자 배구 선수의 경우에는 고등학교 졸업 직후만이 선수 드래프트에 지원할 수 있는 규정이 있습니다. 즉 프로팀이냐 실업팀이냐 또는 대학교로의 진로이냐를 여성 선수 스스로가 고졸 이후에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대학 운동선수들의 학습권 보장은 은퇴 후에 새로운 진로를 결정할 수 있도록 학업을 병행시키자는 의미였습니다. 운동선수의 대학 진학은 지도자의 자격을 갖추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으며, 그런데 여학생 운동선수들은 대학 진학과 운동 중에 선택을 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여지고 있고, 은퇴 후에 지도자가 되는 것 또한 다른 직업을 선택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교육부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학교 체육 활성화 정책 중에 여학생 체육활동 활성화를 목표로 성인지적 관점에서 남학생, 여학생 모두 평등하게 즐길 수 있는 체육활동 환경 조성과 종목 성적, 선정을 통해서 여학생 체육활동 참여 기회를 확대시킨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러한 목표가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대학과 관련된 기관들 그리고 정부 각 부처가 자기 영역을 넘어서 유기적으로 협력해 일관성 있는 정책과 목소리를 만들어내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서 학교 체육 활성화 정책 중에 여학, 여성 대학생의 스포츠 인권과 관련돼서는 현재까지 매우 소외되어 있던 것이 사실입니다. 어떠한 통계도 어떠한 연구도 많이 진행되지 않은 현실이기에 앞으로 이런 여성 대학생의 스포츠 인권과 관련된 현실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현실적인 해결을 위한 노력과 조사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상 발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